소중하고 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평생교육시대 귀하신 여러분들의 자기 개발과 스피치 교육의 중요한 협력자 이병우입니다. 말이 바뀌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오늘 영상은 동양의 세옹지마와 비슷한 내용으로서 서양의 이것도 역시 곧 지나가리라입니다. 어떤 왕이 궁중보석 세옹인을 불러 나를 위하여 보석 반지 하나를 만들어라. 그리고 거기에 내가 매우 큰 승리를 거두어 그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글귀를 새겨 넣어라. 동시에 내가 절망에 빠졌을 때 나를 일으킬 수 있는 말이어야 하느리라 라고 명령하였다. 보석 세공인이 아름다운 보석 반지 만드는 일은 어렵지 않았으나 왕의 들뜬 기분을 절제해주고 낙담했을 때는 격려할 수 있는 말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솔로몬 같은 지혜를 가진 왕자를 찾아가 기쁨과 슬픔을 동시에 조절하기 위해서는 어떤 글귀를 넣어야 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것도 역시 곧 지나가리라 라고 하였다. 귀하신 여러분, 코로나십구 등으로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Do it now, 즉시 실천, 긍정의 힘으로 극복합시다. 내 힘들다 반대로 하시면 다들 힘내가 됩니다. 귀하신 여러분, 응원합니다.
어느 전직 대통령께서 즐겨 쓰시던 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